학창시절 저를 괴롭히던 동창이 제 머리에 술을 부었습니다. 그는 제가 누군지 몰랐습니다. 동창회 자리, 희철은 예전처럼 젓가락으로 제 볼을 툭툭 찌르며 말했습니다.
의사, 아직도 구라치냐? 너 같은 게?
그리고 막걸리를 제 머리 위로 쏟아부었습니다. 주변은 얼어붙었죠. 저는 젖은 머리를 넘기며 조용히 말했습니다. 끝났냐? 그리고 명함 한 장을 내밀었습니다. 시원대학교 병원 응급의학과 과장 김현우. 희철 얼굴이 굳었습니다.
진짜 의사였냐?
저는 담담히 말했죠. 참, 그리고 네 딸 미연이 이번에 우리 병원 레지던트 들어왔더라. 그 순간 희철의 다리가 풀리고 바닥에 그대로 무릎을 꿇었습니다.
연우야, 제발 미연이한텐 비밀로 해줘라. 잘못했다. 용서해줘.
저는 차갑게 말했습니다. 네가 싫은 거지. 내 딸은 아니야. 그리고 마지막 한마디, 너는 예나 지금이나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구나. 희철은 바닥에 엎드려 울었고 저는 묵묵히 자리를 떠났습니다. 당신이라면 용서하시겠습니까? 사이다 반전 이야기 계속 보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